재미와 감동이 있는 트롯스타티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전유진 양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전유진 양이 뉴스파이터에 깜짝 소개가 되었는데요. 바로 지난 현역가왕인 도쿄 방송에서 일본 트롯걸들과 함께 대면식을 갖게 되었는데요. 전유진 양은 코트와 함께 예의를 갖추어 멋진 의상 코디를 하고 있었는데요. 일본 트롯걸 중에서 전유진 양과 특별한 인연을 가진 가수가 있었습니다. 바로 아즈마아키였는데요. 전유진 양과 시월 십일 생일도 같으며 이천칠 년생 동생으로 전유진 양처럼 무서운 십 대 파워를 갖고 있는 가수였는데요. 전유진 양은 아즈마아키와 여러 이야기를 나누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반갑다는 인사말 속에 서로를 향한 긴장감 역시 역력했는데요. 전유진 양과 아즈마아키의 십 대 대결이 기대되는 가운데 다가오는 한일가왕전에서 멋진 활약을 펼칠 전유진 양을 함께 응원해주세요.